아, 이것은 왜 올랐을까? 이 종목은 왜 올랐을까? 이백칠십육만 가지 이유를 갖다 대면서 꿈보단 해몽을 하고 있어. 분석이라는 단어를 앞세워가지고 하, 멋있죠. 뭐 멋있는 척, 어, 멋진 해석을 하는 게 그게, 그게 주식의 목표인가요? 시장이 종목이 응 아니야 라고 하면은 어이쿠 예 예 예 시장님 하고 빠져나올 수 있어야 되니까. What up yo 알피큐입니다. 네, 요즘에 주식시장에 들어와서 조정할 거 예상하고 어, 너무 많이 올랐어 이렇게 생각해서 인버스나 소위 말하는 곱빼기 인버스, 곱버스 들어가신 분들 많죠. 네, 저도 삼월 십칠일부터 쭉쭉쭉 여러가지 종목들을 물론 기본적으로 분산 투자, 분할 투자를 해 들어가면서 언제였지? 사월 초부터 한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헤지 개념으로 곱버스에 들어갔었어요. 근데 줄렁줄렁줄렁 하더니 계속 가. 계속 가네? 시장한테 물어봤어요. 시장아, 시세야, 시세야 너 가니? 내려가니? 그 시세가 어, 어, 나 가는데? 그럼 뭐라고요? 아이고 제가 틀렸습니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하고 헤지 개념으로 들어갔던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인버스를 단칼에 청산해버리고 바로 돌이켜서 다시 이천 개 종목을 훑어봤죠. 그때부터. 그러니까 어 나야 나, 나, 나 내가 세 라고 한 업종들의 시세가 말해주더라고요. 그 업종들은 사실 삼월 초에는 아, 얘네가 테마로 순간 우연히 올랐기 때문이다라고 해서 들어가지 않았는데 시세가 그러더라고요. 응 아니야 나 가는데? 그럼 시장이 맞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그 나머지 금액들을 더해서 나누어 들어갔어요. 예, 시장이 정답입니다. 이게 쉬운 것 같죠? 실제로 해보신 분들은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절대 쉽지 않아요. 시세에 순응해서 내 자산의 전부를 실천하는 데까지 이게 어려운 거예요. 난 틀려. 시세가 정답이야. 시장이 정답이야를 인정하고 바로 돌이킬 수 있는 거. 거기서 아무 느낌 없이 바로 돌이킬 수 있는 거. 거기서 고수냐 아니냐의 차이가 나는 거예요. 감정 배제와 돌이킴. 주식 투자에서 시세는 시세에게 물어보라라는 말이 있어요. 근데 보면은 대부분 사람들은 항상 시세가 아닌 시세만 빼고 다른 곳에 물어보고 있어. 아, 이것은 왜 올랐을까? 이 종목은 왜 올랐을까? 이백칠십육만 가지 이유를 갖다 대면서 꿈보단 해몽을 하고 있어. 그 이유를 왜 알고 싶은 거죠? 이유를 왜 알고 싶은 건가요? 그래야 그런 식으로 접근해서 다음번에 올라간 주식들을 예측할 수 있다고 착각하니까. 근데 진짜 누군가 말하는 그 이유 때문에 그 가격이, 그 주가가, 그 시장이 변동된 걸까요? 그럼 다음번 예측은 항상 맞아야지. 왜 틀려? 아, 그건 다른 얘기다. 이유를 다 몰라도 됩니다. 절대 다 알 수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 다 알 필요도 없어요. 모른다는 게 부끄러운 게 아니고 모든 것을 알아야 수익을 내는 것도 아니에요. 주식을 하는 딱 한 가지 이유, 목적이 뭐예요? 뭐, 어, 막 쾌감을 얻는 거? 많이 맞추는 거? 아니요. 딱 한 가지 이유는 수익을 내는 거. 분석이라는 단어를 앞세워가지고 하, 멋있죠. 뭐 멋있는 척, 어, 멋진 해석을 하는 게 그게, 그게 주식의 목표인가요? 그래서 주식하는 건가? 뭐 그러신 분들 계시다면 뭐 난 아닌데, 난 아닌데! 저는 주식을 하는, 시작하게 된 목표, 그리고 여태까지 십 년 넘게 절대 잊지 않은 첫 번째 영순위의 딱 한 가지 목표는 그냥 단발적인 수익 내는 거 말고 인생이 저물어 갈 때 주식이란 장르에서 슈퍼 고수 개미가 되는 거. 갈 길이 한참 멀었죠. 절대 인간이란 존재는, 특히 개인이란 존재는 다 알 수도 없거니와 몰라도 수익을 충분히 낼 수 있는데 왜 그렇게 모든 것을 다 알아야 마치 분석을 잘해야 막 수익을 낼 수 있는 것 마냥 막 착각을 하는지, 그런 식으로 접근해서 일이라도 더 알면 일이라도 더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다면 그런 식으로 하겠지만 전혀 아니에요. 거기서부터 교만인 거예요. 내가 모든 것을 다 알아야 한다. 알 수 있다. 예측할 수 있다. 시장 앞에 겸손하라. 시장이 정답이에요. 내가 아니고 네가 아니고. 예를 들면 백 개 종목 중에 칠십 개는 내 기준에 몰라. 그럼 몰라. 그냥 모른다고 해요. 몰라. 난 모르는 거야. 이거 어떠니? 난 몰라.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홍시 맛이 나서 홍시라고 하고 모르니까 그냥 모르는데, 내가 아는 것에만 집중해도 모자란데 모르는 것까지 알려고 시간을 투자할 필요도 없고, 날 좋아하는 분들께 감사하고 소통하는 시간도 모자란데 날 욕하는 사람들에게까지 시간을 써서 신경을 써야 되나요? 댓글을 다 일일이 해주고. 나머지 백 개 중에 알듯한 삼십 개 중에 열 개 정도는 올라갈 것 같고 열 개 정도는 내려갈 것 같고 열 개 정도로 횡보할 것 같아. 그럼 충분한 거예요. 차고 넘쳐. 제가 앞서 예측하지 말라고 했지만 다른 단어의 선택을 대신해서 표현할 여지가 별로 없어서 그냥 이해의 측면에서 예측이라는 단어를 표현할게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저는 주식을 할 때 올라갈 것 같다라고 표현할 때 혹은 예측한다라고 표현할 때는 개인적으로는 항상 오십일 퍼센트의 확률이라고 마음에 새겨놔요. 와, 이거 진짜 이건 진짜 백 퍼센트 간다라고 생각하는 마음이 생겨도 다시 차분히 이건 오십일 퍼센트의 확률로 갈 것이다. 그냥 반보다 조금 더 갈 것 같다. 나의 깨달음과 경험에 비춰볼 때. 그 정도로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난 틀릴 수 있기 때문에. 난 틀려요. 시장이 종목이 응 아니야 라고 하면은 어이쿠 예 예 예 시장님 하고 빠져나올 수 있어야 되니까. 내가 진짜 아, 이거 백칠십팔 퍼센트 올라갈 것 같다라고 마음을 먹으면, 마음을 먹고 들어가는 순간 시장이 응 아니야 라고 해도 고집부리게 되어 있는 거야. 돌이킬 수가 없는 거야. 쉽게. 이게 진짜 어려운 겁니다. 내가 틀리고 시장이 종목이 맞다고 인정하는 거. 오직 시장과 가격에 순응해서 피처링 거래량 물처럼 유연해야 돼요. 네, 맞아요. 말은 참 쉽죠. 그래서 투자가 어려운 거예요. 인간의 본성과 반대되기 때문에. 심리와. 성경에서 다윗이 다른 사람에게 마찬가지로 똑같은 죄를 지었는데 다윗이 달랐던 거는 잘못을 알고 안 순간 바로 여호와 앞에 무릎 꿇고 돌이켜서 회개했기 때문에, 여호와만이 옳다, 주님만이 옳습니다라고 인정했기 때문에. 이게 쉬운 것 같아요? 남의 절대. 인간의 본성적으로 못하는 것을 신앙적으로는 하나님의 은혜로 회개할 수 있다라고 표현하지만 내 욕심이 들어가고 내 이익을 위해서 하는 주식에서 백 퍼센트 내가 틀리고 시장이 맞다는 것을, 가격이 정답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본능에 탑재된 그 심리를 어긋나게 돌이켜서 그런 원급 회복 등의 마음 등의 손실을 잊어버리고 빠르게 백팔십 도 돌이키는 거, 그게 절대 본성에 반대되는 거예요. 그래서 투자가 어려운 거죠. 그래서 주식이 어려운 거예요. Yes sir. Yes yes yo. 시장만이 정답입니다. Only the market, not me. 나를 버리고 시세에 순응해서 자기 자산에 전부를 걸고 실천에 옮기는 거, 그게 어려운 거죠.
앙드레 코스톨라니가 말했던 투자는 심리다. 어 그래, 나도 그 얘기 들어본 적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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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그런 거 말고 경험을 통해서 그게 왜, 왜 투자는 심리다라는 게 뼛속까지 박혀서 촉으로 남아서 우선순위로 둬야 되고 절대 불변이 돼야 되는지, 심리를 배제해야 되는지, 거기까지가 어려운 거죠. 어, 들어본 적이 있는 거는 아는 게 아니에요. 실천할 수 있는 게 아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어, 나중에 이거에 대한 영상도, 심리에 대한 영상도 하나 따로 만들겠습니다. 시세는 시세에게 물어보라. 넌 틀려. 전 틀려요. 시장이 맞아. 시장 앞에 겸손하라. Peace out.